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제주 맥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급락세가 참 가파릅니다. 우리 주주님들 아 지금 제주 맥주 재료 소멸이 된 건지 이제 진짜 끝인 건지 나 설마 지금 물린 건지 오늘 급락세 심장 철렁해서 제 영상 찾아오신 분들이 분명히 많을 것 같아요. 제주 맥주 지금 현재 경영권 매각 관련해가지고 주가가 조금 무너. 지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이 지금 이 급락장을 과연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현실적으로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반등 가능성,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리포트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급락장에 깜짝 놀라서 나 이거 어떡하나, 나 시초가 매도 못하는데 어떡하나 하는 마음으로 찾아오신 분들 너무 잘 오셨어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크고 작은 고민상들 말끔하게 한번 해결해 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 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돈 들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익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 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1,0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10배, 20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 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밥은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해 상반기부터 AI, 반도체 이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한번더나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3배, 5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수 있다? 개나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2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 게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빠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딴딴하고 힘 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 로보틱스 딱 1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2만원대에서 15만원대까지 무려 600에서 700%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2, 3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6배, 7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준다? 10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RF쌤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2,000원 대비 했을 때 29,000원까지 딱 봐도 그냥 한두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10배 이상의 한 1,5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안 걸렸어. 아직도 10배 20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10배, 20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6배, 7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5배에서 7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가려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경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10배, 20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 일이 아니라니까 의외로 5배, 10배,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어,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벌어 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손님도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 5 9 6 2 5239 여기로 돈방석 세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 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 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람 알아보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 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많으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010 5962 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쌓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주 맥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제 맥주 업계 1호 상장사였던 우리의 제주 맥주 경영권이 매각됐습니다. 제주 맥주 수제 맥주 업계 최초로 3년 전에 코스닥에 상장하면서 수제 맥주 업계의 성장을 조금 주도하기는 했는데 현재 주류 트렌드가 좀 많이 변하면서 어 매출 영업 손실 많이 네 박살이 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수제 맥주 업계 자체가 지금 많이 상황이 안 좋아요. 예전만큼 맥주가 안 팔립니다. 현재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주류 주종이 좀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고요. 현재 더블HM이라는 기업이 제주 맥주의 주식 1주당 1 1 7 5원 원에 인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3자배전 유상증자 납입까지 이루어지면 제주 맥주의 최대 주주는 WHM에서 GY 투자 조합으로 이제 바뀌게 되어 아무래도 계속적인 영업 손실과 주가 하락 등으로 인해서 경영권을 매각을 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인수 가격이 지금 가격보다 훨씬 싸죠. 자 그래서 차익 실험 매물이 앞으로 며칠 더 쏟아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주가 추가 하락에 대한 대비. 어, 여러분이 어느 정도는 조금 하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제주맥주 같은 경우 2년 연속으로 영업손실 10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호스닥 상장했을 때만 해도 5천원 안팎까지 주가가 올라줬지만 지금은 기어코 천원 초반대까지 무너지고 이러다 동전주 가는 건 아닌지 그걸 여러분이 걱정해야 하는 시기가 왔어요. 경영권 매각이 되면서 사실상 상승 여력이 해소됐다. 즉 호재가 좀 소멸됐다라는 리포트도 나와주고 있는데 과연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지금 이 급락장 지금 가격에라도 내가 손을 털어야 하나 아니면 조금만 버텨 볼까 그러면 적어도 원금에서 할수 있는 1500원대 타이밍이 올까 많은 분들이 좀 눈치 게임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반등 목표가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지금, 아, 매수해? 지금 떨어진 김에 매수할까? 아니야, 지금 더 떨어지기 전에 그냥 매도할까? 아니, 그냥 반등할 지도 모르니까 홀딩할까? 지금 이세 가지 중에 뭘 고민하시든지 간에 요거 하나만 눈으로 확인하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냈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제가 드리는 선물 꼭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잘 올라가다가 후루룩 떨어진 경우 많은 분들이 더 많이 불안해하고요. 패닉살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우리 심약게미님들 매수든 매도든 홀딩이든 이 자료 하나만 눈으로 확인해주세요 확인하고 결정해서 절대 안 늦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 가시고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010 5962 5239 여기로 제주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요. 여러분 이런 급락장에서 왜 가만히 있는 거야. 난 이해할 수가 없어. 여러분 뭐라도 알아가야죠. 남들 다 피는 뭐 흘리고 땅을 치고 어떻게 하나 울부짖고 있을 때 여러분은 그냥 빨리 털고 일어나서 어떻게 하면 이 하락구간을 내가 똑똑하게 대처할 수 있을지 알아가셔야죠. 여러분의 돈이 소중하다면 조금 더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게 맞아. 여러분이 지금 뭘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건지, 뭘 알아야 내 돈을 지킬 수 있는지 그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긴가민가 아리까리 도박 같은 주식 하지 마시고. 남들한테 말 못할 돈 걱정 떠안으면서 혼자 끙끙 앓고 마음 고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